좀 하고. 어, 아이고 전자녀 된다.
만철님 게시판 글 좀 봐줘요.
안 좋은 일 있으시지만 이거 성공했습니다. 모델 싸드릴게요. 플스파이브를 나 준다고? 잠깐만, 나 저 김밥 배달 왔어요. 배달 좀 받을게요. 쪽팔려가지고 배달 받을 때 잠깐 벗었어요. 이해 좀 해주시고. 저기 화해설님 쪽지로 연락처랑 그 입금 받을 계좌번호 보내주시면 그 해당하는 거 입금해드리고 그 주소 보내드릴게요. 받으라고 그냥? 그런가? 또 이게 내가 또 너무 성의를 무시하는 게 되나 그러면? 선물, 아. 아니 그러면 제가 그 정말 실례지만 저보다 나이가 어리면 제가 선물 받기가 좀 그런데 실례지만 팔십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형님이시군요. 형! 그러면 제가 받죠. 어, 그러면 형 저기 뭐 어떻게 하면 돼요 형? 내가 받으려면 뭐 형 내가 쪽지로 저 연락처랑 저 형 주소 보내주면 되는 거야 형? 형아, 어 알았어 형아. 토마토 영보성에게 보내는 편지.
염하. 근데 오빠가 그렇게 그런 선택을 할 줄 몰랐지만 언젠간 돌아올 거라 믿어요. 복귀하면 삼 렙갱? 이 렙갱 갈게요.
아니 근데 진짜 보성이가 은퇴한 게 토마토가 삼렉 갱 안 가서 은퇴한 거야?
그게 트리거가 됐지 키키키읒.
음... 근데 내가 느낀 걸 얘기해 주자면 이제 시청자한테 뻑이 화가 나잖아. 그러면은 어 그래 이 개새끼들 나를 화나게 만들었어? 오케이 내가 벌을 주겠어 이놈 새끼들. 방송 안 해 이 개새끼들아. 근데 현실은 그렇게 비제이가 방송 안 하잖아? 하루 이틀 정도는 허전해 하는데 또 재밌는 거 찾아서 돌아다녀 시청자들이. 그러니까 벌을 줬으면 벌을 받아야 되잖아. 안 받아 이놈 새끼들은. 나도 예전에 좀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 쌍놈 새끼들. 어? 그래 이 새끼들아, 내가 방송 안 하면은 뭐 니네가 아쉽지 내가 아쉽니? 내가 아쉽더라. 내가 아쉬워. 그래서 내가 시청자들한테 이제 화가 나잖아? 그럼 내가 뭘 하는지 알아? 더 열심히 방송해서 더 돈 많이 벌어. 개새끼들아, 너희들이 아무리 지랄 염병해봐라 잘 먹고 잘 살지. 엉. 일종의 나의 복수요. <laughs> 임선비가 저기 집들이 한번 초대한대요 여러분들. 이사했다고. 그 다음에 그 임지우가 볼링 대회 열 거라고 하고 나 나간다 그랬어. 운동도 할 겸. 나 볼링 치는 거 좋아하니까.
만철이 초대인가요? 최군 초대인가요?
나 이제 웬만하면 만철이로 다니려고요. 왜냐면 저번에 최군 보여달라니까 어색해. 아이 못하겠어. 최군 그놈 새끼는 저기 마이크 잡고 저기 그냥 공방을 해제 낄 때나 저기 나오라고 하고. 아이고 어제 지여닝 왔다 갔어요 우리 집에. 김원하고 왔다 가면서 나 저기 청첩장 주고 가고 고급 루이비통 벨트 선물 받았어.
지여닝이 선물해준 여기 루이비통 벨트. 이거 지여닝 결혼식 날 입을 거예요. 김원 사람 좋잖아. 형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강아지들이 너무 예뻐요. 근데 여닝이가 참 고마운 게 난 해준 게 없는데도 오빠, 최군 오빠가 나 엄청 많이 도와줬잖아. 남순 오빠랑. 아 이거 됐어, 뭘 도와줘. 오빠 때문에 방송대상 엠씨도 보고. 그러길래 고맙더라고. 그래도 세월이 지나서도 그렇게 잊지 않고. 그래서 엘씨티 살잖아, 해운대. 그 결혼식도 큰 데서요. 좋은 호텔에서. 그래서 내가 그 결혼식 사회도 봐주기로 했고. 근데 김원이 최만철 방송 그렇게 팬이래. 형님, 방송하기 전에 형님 방송 많이 봅니다. 형님 방송 너무 재밌어요. 껄껄껄. 이, 고맙더라고.
형님, 저는 형님이 월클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하철에서도 당당하게 보고 싶습니다.
왜 내 방송 지하철에서 보기 창피해? 왜 너 벨레티 놈 새끼 뭐 맨날 풀타임 반 이러면서 내 방송 못 보니? 아프리카에서 내 방송은 그래도 어디 가서 틀기에 당당하지 않아요?
갑자기 역캠 켜실 때는 못 보겠어요.
그래? 그런 의미에서 역캠이나 보자.